쇼핑하고 체리픽스.
이자 받는 체리픽스.
엄마, 제가 학교 다시 호도시 됐어요. 어떡하죠?
다 방법 있지. 엄마만 믿어.
나 체리픽스. 소테크에 능한 여자. 그냥 쇼핑몰은 가라. 물건을 구매하면 이자수익이, 사전구매 딜 상품에는 추가 혜택이 빵빵. 쉬운 체리픽스 이용법. 하나, 회원가입을 해줍니다. 둘, 추천인을 쓰면 이벤트 혜택이 팡팡. 없으시면 제 아이디를 써주세요. 셋, 가상계좌를 발급받고 가상계좌에 구매한 금액을 입금하면 끝. 참 쉽죠?
엄마, 완전 새 옷 같아요.